안녕하십니까. 고수의 국어 강사 안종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23년 고2 3월 교육청 모의고사 35번부터 38번까지 네 문제죠. 현대소설 작품 해보겠습니다. 제목은 매일 죽는 사람입니다. 먼저 보기를 보겠습니다. 보기 오른쪽에 있는데요. 38번 보기입니다. 자, 삶과 죽음은 명확한 경계로 구분되지 않으며, 선생님 아직 죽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네요. 혹시 여러분 중에 죽어본 사람은 없을까요? 없겠죠? 항상 우리 곁에 동시에 존재한다. 느껴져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태원 참사 있었잖아요. 그때 150명 정도 돌아가셨죠? 근데 그때 할로윈 축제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죽을 수 있죠. 이렇게 교통사고 나올 수도 있고. 쌤 친구들도 먼저 세상을 떠난 친구들이 꽤 있습니다. 후배들도 있고. 삶은 죽어가는 과정으로 볼 수 있다. 자, 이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제 여기 죽음의 순간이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어떤 사람이 요 지점에 지금 살고 있는 중이라고 한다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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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음에 가까워지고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그럼 죽어가는 과정이다. 노화되고 있으니까. 그다음에 죽음 또한 삶의 과정이 있어야 존재할 수 있죠. 죽었다는 말은 살아 있었었다, 살아 있었다 예전에, 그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죽음을 느낀다는 거는 살아 있을 때 가능하죠. 역설적이죠. 그다음에 생에 대한 감각과 의지, 살고 싶은 욕심 있잖아요. 근데 죽음이 가까워지면 강해지죠. 그러니까 암에 걸린 환자가 만약에 그 의사가 이제 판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무슨 판정이라고 하죠? 이제 사망 판정. 사망 판정은 아니죠. 죽었을 때 사망 판정을 하는 거고, 이제 치료할 수 없다고 이제 포기했을 때 눈물이 막 환자들이 눈물을 흘리잖아요. 드라마 같은 거 보면. 매일 죽는 사람이라고 하는 작품에는 살기 위해 매일 죽음을 연기한다. 그러면 배우인가 봐요. 배우. 배우. 그래서 삶과 죽음이 혼재, 섞여 있는 그런 상황을 보여줍니다. 좀 작품이 좀 무겁겠네요. 그죠? 삶과 죽음, 우리 죽음을 생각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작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현대 소설이니까 스토리 한번 따라가면 되겠죠. 자, 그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배우입니다. 단역 전문 배우니까 주인공은 아니고요. 일요일에도 촬영장에 나가 주인공인 신장균에 맞서는 악역 고독성의 졸개 역할을 그가 하는 겁니다. 자, 촬영의 마지막 장면을 기다린다. 그리하여 마지막 대회전, 오늘의 주인공인 신장균과 고독성의 최후의 결판을 위해 장소가 어느 이름을 알 수 없는 왕릉으로 옮겨졌을 때 가을 햇빛은 이제 계절 배경입니다. 시간적 배경. 이미 서서히 기울기 시작하고 그러면 시간이 경과합니다. 어느 왕릉에서 마지막 촬영이 있습니다. 가을에 저녁에. 그리고 그는 이미 기진맥진해 있다. 자, 그가 이제 기진맥진해 있습니다. 어느 임금의 능인지는 알 수 없죠. 능은 무덤이고요. 무덤, 능, 왕릉 할 때 릉. 거대한 규모의 무덤 앞에는 임금의 생전 위용을 말해주듯, 위용이란 위엄 같은 겁니다. 번듯하고 널따란 잔디밭이 마련되어 있었고 그 잔디밭은 이제 한여름의 푸름을 잃고 시들어져 누른빛을 띠고 있었다. 왜냐하면 가을이니까. 가을이기 때문에 가을 햇빛은 그리고 그 빛을 서서히 걷어들임으로써 잔디의 누런 빛을 회갈색으로 바꿔가고 있었다. 그러면 이제 시간 경과입니다. 그는 수십 명의 다른 포졸들과 함께, 아마 사극인 것 같죠, 그죠? 사극인 것 같습니다. 신장균 주인공이고요. 세 겹으로 호위하고 있었다. 둘러쌌습니다. 신장균을 공격하겠죠. 왜냐면 고독성의 부하니까. 고독성은 뒷전에서 독전만 하고 있을 뿐. 독전이란 단어는 바로 싸움을 감독하고 사기를 북돋워 주는 것을 말합니다. 아직 앞에 나서지는 않고 있었고 포졸들은 신장균과 근접한 순서로 한꺼번에 서너 명씩 죽어나가기 시작했다. 왜냐면 주인공이 신장균이니까 칼 하면 포졸들이 꽥꽥 죽어나가는 거죠. 나도 이제 포졸이나 이런 단역 배우니까 죽겠죠, 곧.
여태까지 읽었는데 여러분, 그 나가 없었죠. 그럼 나가 있으면 1인칭인데 나가 없었으니 3인칭이 될 테고 3인칭 시점 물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신에서. 그러면 3인칭은 좀 외우세요. 서술자가 나가 아니잖아요. 그럼 작가입니다. 작가는 작품 밖에 있죠. 작품 밖에 있다. 작품 이야기 외부 서술자. 요걸 아예 여러분 암기해 두세요. 나가 없으면 3인칭이고 서술자는 작가다. 작가는 작품 밖에 있다. 언제 어디서 번쩍할지는 할는지 알 수 없는 신장균의 검광은 칼빛입니다. 칼빛은 제 주변의 신변을 보호하기 위해 화려하고도 날카로운 곡선을 그려 의상 아닌, 그러니까 되게 액션 씬입니다. 넝마를 걸친, 넝마는 아주 낡고 낡고 헤어져서 닳아서 입지 못하게 된 옷을 말합니다. 또 이불 같은 것도 말하고요. 한 목숨당 300원짜리. 그러면 이게 이제 건당 이제 알바비 뭐라고 합니까? 월급 일당, 한 목숨당 죽을 때마다. 그래서 이 단역 배우의 단벽이 아니고요. 단역 배우의 품삯입니다. 일을 하는 품삯이 됩니다. 연기료. 포졸들을 풀베듯 베어나갔다. 직유법이네요. 그는 맨 뒷열에서 싸움의 중심을 향해 다가들고 있었으므로 아직 차례가 오지 않았으나 거의 죽은 몸이나 다름없어. 조금 있으면 죽을 거라는 얘기죠. 연기로, 진짜 죽는 건 아니고요. 배가 등과 달라붙어서, 그러면 배가 등에 붙었다는 건 배가 고픈 겁니다. 배가 고파서 배고픔입니다. 제 주인은 이제 그죠. 그 배와 등의 주인, 무능함을 수군거리고 있었고, 배가 고파서 이제 배와 등이 주인님, 당신은 무능해요. 나한테 왜 밥을 안 주는 거예요? 뭐 이런 뜻입니다. 언제부터인지 옆구리가 뜨끔뜨끔 결리기 시작했다. 늑막염이 재발하려나 하고 그는 생각했다. 그러면 생각했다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시점과 관련해서요. 그의 속마음을 다 나와 있죠, 여러분. 그래서 인물의 심리가 다 나와 있는 그런 시점. 그러면 3인칭까지는 했잖아요. 그러면 전부 다 다 알고 있어요. 그러면 전지적 작가 시점이 되겠죠. 그때 차례가 왔다. 그는 칼을 높이 치켜들고 온몸을 신장균의 칼에 내맡기기 위하여 드러내 놓은 채 달려들었다. 신장균의 칼이 번쩍 했다고 생각했다. 다음 순간 그는 왼쪽 옆구리에 격렬한 동통을 느끼고 쓰러졌다. 베는 시늉만 하도록 되어 있는 것인데 신장균이 실수했음이 틀림없다. 그러니까 진짜로 벤 거죠. 진검은 아니고요. 나무로 깎아 만든 칼에다가 은분을 바른 은가루를 이제 발랐어요. 외상은 스프레이 같은 거, 라카 같은 거 뿌렸겠죠. 외상은 대수롭지 않을 것이었으나 진짜 칼은 아니니까 옆구리로부터 가슴께까지 저려드는 동통은 참을 수 없는 것이었다. 동통이란 단어는 이제 몸이 쑤시고 아프다는 뜻이에요. 몸이 쑤시고 아플 통, 두통할 때 쑤시고 아픔입니다. 그러나 그 한 사람으로 아파서 막 소리를 지르고 하면 안 되죠. 시체인데. 촬영을 중단할 수 없었다. 그는 참아야 했다. 먼저 쓰러진 포졸 시체 위에 덧걸쳐 엎드려서 그는 이를 악물었다. 이제 아파가지고. 그러자 동통이 더욱 무겁게 저려드는 듯했다. 아파요. 촬영은 아무 일도 없다는 듯 계속되었다. 마침내 신장균과 고독성의 최후의 결전이 벌어진 모양으로 이제 두 사람의 고함 소리와 에? 에? 하면서 야! 이러면서 나무칼 부딪히는 소리만이 단조롭게 들려오기 시작했다. 촬영기에 저 타르르 하는 가냘프고 둔탁한 음량과 함께. 그리고 그는 자기 목구멍에서 차츰 죽은 사람의 냄새가 나기 시작한다고 생각한다. 우리 아까 보기에서 우리 진짜 살아있는데 이제 삶과 죽음에 관한 생각이 있잖아요. 삶과 죽음에 관한 생각 관련됩니다. 죽음을 느끼는 거죠. 그리고 그는 목구멍에서 차츰 죽은 사람의 냄새가 나기 시작한다고 생각했다. 무언가 심하게 썩는 듯한 냄새와 썩고 있는 물체가 발산하는 열기가 목구멍 안에 있다고 느꼈다. 어디선가 300년 전 포졸이 낯선 듯하고 낯익은 듯도 한 목소리로 속삭이고 있는 것 같았다. 그렇지, 자네도 별수 없이 죽어 자빠졌군. 죽어 자빠졌군. 보게 임금도 죽고 말았거든 하고 그는 하마터면 벌떡 일어날 뻔했으나 그러지 못했다. 우선 그의 의식 속에서 아내의 희뿌연 시선이 그러지 말라고, 그래선 안 된다고 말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는 이미 일어난 기운조차 없을 정도로 탈진해 있었기 때문이다. 최 씨가 오늘의 첫 번째 300원을 쥐어주면서, 그러면 최 씨라는 사람이 이제 그 스텝 중에 아마 일당을 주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런 담당자. 그의 창백한 얼굴을 한껏 힐끗 쳐다보고는 야간 촬영이 있는데 나갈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그는 이미 손가락 하나 움직일 수 없을 지경이어서 따라 나섰다. 오케이 한 거죠. 라면 한 그릇 사 먹을 겨를도 없이. 그리고 최 씨가 그의 손에 오늘의 두 번째 300원을 쥐어준 것은 밤 11시가 넘은 야간 촬영 끝나고요. 300원 야간 촬영까지 이제 600원을 벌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 2025년 기준으로 600원 번다고 개고생하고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예전에 만들어진 소설인 것 같습니다. 지금 돈 가치로 어느 정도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한 10만 원, 20만 원 넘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연 배우가 무슨 까닭에서인지 나오지 않았으므로 빵꾸가 냈다고 일컫는다. 보통이면 밤을 꼬박 새워야 할 일이 일찍 끝난 셈이다. 그러나 그는 그때 바로 눈앞의 사물을 판단할 수 없을 정도 흐리멍텅한 의식 속에 있었다. 왜냐하면 피로하니까. 지금도 그것은 마찬가지다. 단지 자기는 집으로 향하는 버스와 함께 타고 있다는 사실. 그러면 갑자기 중간 과정이 생략, 생략 이렇게 되어 있네요. 생략, 생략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버스가 막차라는 사실. 그리고 몇몇 승객의 피곤한 얼굴과 졸고 있는 차창의 가여운 모습이 먼 풍경처럼 막막에 비쳐들고 있던 흐릿한 의식뿐. 그리고 참 자기 주머니에 지금 차장에게, 차장이 있은 게 1970년대인 것 같습니다. 차장은 버스에서 안내하는 여자 직원인데요. 차비를 걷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그 버스비가 뭐 어른 기준으로 1,500원 이 정도 하잖아요. 근데 10원이라고 했으니까 정말 예전 얘기죠. 그럼 남은 게 600원 중에 이제 600원 벌어서 10원 썼으니까 주머니에 590원이 들어있는 거죠. 퇴근합니다. 이 사실은 하늘에서 별을 따왔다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과 한번 나란히 서고 있을 정도로 굉장한 재수라기보다는 행운이란 점. 그는 단지 아직 죽지 않은 근육과 뼈의 무게만으로 그 달리는 버스에 앉아 있었다. 몇몇 승객이 자기를 바라보고 있는 것 같다고 느꼈으나 분명치 않았다. 의식이 가물가물 꺼져가는 듯한 느낌도 들었으나 그것은 분명치가 않았다. 그의 의식이 선명히 되살아나기 시작한 것은 버스가 종점에 닿아 막 오른발로 땅을 내디디려는 순간 선뜻했다. 그의 오른발은 맨발이었다. 오른발이 맨발이래요. 신발이 하나 벗겨졌나 봐요. 발이 땅에 닿는 순간 냉습한, 그러니까 차갑고 습한 어떤 줄기 같은 것이 다리를 통해 전신으로 쭉 끼쳐 올라왔다. 그리고 그것은 머리 끝에서 차가운 분열을 일으켰다. 머릿속이 물벼락을 맞은 듯 선명해졌으나 구두가 어느 사이에 달아나 버렸는지 생각해낼 수가 없었다. 다만 오른쪽 다리가 뻣뻣해지는 것을 느끼고, 그러면 오른쪽 다리가 뻣뻣해진다는 것은 오른발은 죽음을 느끼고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은 그 다리는 차갑고 습기 낀 죽음의 외곽을 딛고 있다는 생각만이 선명했다. 그는 걷기 시작했다. 오른 다리가 경직이라도 일으킨 듯 불편하고 뻣뻣했으나 안간 힘을 써서 걸었다. 골목의 가게들은 아직 불을 켜놓은 채 손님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러나 그에게는 그것이 마치 죽은 사람을 전송, 빠이빠이 하고 보내기 위한, 환송하기 위한, 배웅하기 위한, 장의사의 장례식, 이제 장례식 할 때 담당하는 장례의식입니다. 의식의 불빛처럼 보였다. 왜? 죽은 거잖아, 죽은 거. 어느 나라에서는 맨발은 바로 입관 직전에 사자, 우리 저승사자 할 때 그 사자 아니구나. 죽은 자네요. 죽은 자. 죽은 자네요. 죽은 자 뜻한다던가. 그는 생각했다. 하긴 어디 나만 죽은 것이랴. 세상의 모든 사람이 커다란 소멸의 흐름 속에 던져진 채 산다. 지금까지도 시간까지도 누구나 매일매일 조금씩 죽어가면서 살고 있다. 어린애 아이들조차 그러하다. 아내의 뱃속에서 자라고 있을 태아도 이를테면 죽음의 싹이다. 언젠가 죽을 거니까. 아내가 죽음을 배에 베고 그것을 키우고 있다. 언제부턴가 다시 옆구리가 뜨끈뜨끈 결리기 시작했다. 늑막염. 늑막염이 재발하려나 하고 막연히 생각하고 그의 구두가 신겨지지 않는 발과 신겨져 있는 발. 그럼 신겨져 있지 않은 발은 맨발인 오른발, 라이트. 오른발은 죽음과 관련된 발이고요. 신겨져 있는 발은 left, 삶과 관련된 발이네요. 그 죽음과 삶을 번갈아 부자연스럽게 번갈아 움직여서 계속 걸었다. 죽음의 발과 생명의 발 하나씩 가지고 있는 어느 나라 전설 속에 있을 법한 이상한 그림자처럼. 그러다가 그는 왼쪽 발에는 아직 구두가 신겨져 있다는 깨달음을 만난다. 그는 놀랐다. 그러면 삶에 관한 인식을 하게 된 거죠. 나는 살아있구나. 나는 아직 한쪽 구두를 신고 있구나. 그럼 나는 살아있구나. 이거죠. 신고 있구나. 살아있구나. 죽지 않았구나. 아무렇지도 않을 이 깨달음을 그는 그를 놀라게 했을 뿐만 아니라 그의 마음을 어떤 신선한 감명으로 떨게까지 했다. 아, 나는 나의 또 하나의 발은 살아있었구나. 따뜻하고 편안하구나. 튼튼하구나. 반석과 같구나.
아내의 둥근 배가 머리에 떠올랐다. 그럼 아내의 둥근 배는 결국 속에 생명을 잉태한 거라는 거죠. 그녀의 태아가, 뱃속의 태아가 하고 있을 몸짓이 상상되었다. 그건 죽음의 싹이 아니다. 그렇게 불러서는 안 돼. 그는 걸음을 재촉했다. 아내에게 지금 단백질이 필요할 거야. 지금 1금 590원이 들어있다. 쇠고기를 한 근 사자. 식육점의 문이 닫히기 전에 저 펄펄한 소를 때려잡아서 피가 뚝뚝 듣다는 거는 액체가 바닥으로 떨어지다는 뜻입니다. Hear, listen에 떨어 듣다가 아닙니다. 국어사전 찾아보시면 액체가 바닥으로 떨어지다 이런 뜻입니다. 싱싱한 고기를 팔고 있을 듯한 식육점의 불그란 불빛이 보이기 시작했다. 그러면 이 동그라미는 생명, 즉 삶을 말하는 것이고요. 위에 아까 장의의, 쌤 장의의 불빛이라고 있었잖아요. 이제 이게 죽음과 관련된 겁니다. 그러면 삶과 죽음을 동시에 느끼는 뭐 매일 죽는 사람이라는 작품이었습니다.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상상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작가는. 자, 첫 번째 1번 내면 독백을 직접 제시하여. 그래서 아, 신고 있구나 이런 거죠. 아, 신고 있구나. 내가 살아 있구나. 튼튼하구나. 그래서 살아 있었구나 을 직접 제시해서 내면 의식을 죽음을 느끼다가 삶의 의욕을 느껴가고 있다. 그러면 정답 1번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 한 문제 해결했고요. 36번 보겠습니다. 신장균 역할이 이제 주인공입니다. 배는 시중만 하기로 돼 있는데 아마 실제로 칼로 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옆구리가 통증이 동통이 있었죠. 맞습니다. 2번 그는 매우 지쳤습니다. 야간 촬영 콜해서 300원 추가로 받아서 600원이 됐죠. 최 씨는 이제 스태프가 되고 있고 돈 주는 사람. 두 번째 총무 같은 사람이겠죠. 두 번째 촬영에서 주연 배우가 나타나지 않아 예상보다 일찍 가게 되어서 막차를 타고 버스 타고 집에 가죠. 촬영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그는 수중에 만족할 만한 수준의 현금이 590원 행운이라고 했습니다. 버스에 오른 그는 몇몇 승객들의 시선을 의식하고 불편함을 느꼈다. 분명치가 않았다 그랬죠. 요 부분 쌤 노란색으로 한번 체크해볼까요? 팩트 체크 본문 보겠습니다. 어디냐면요. 시선을 느낀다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페이지가 여러분 13페이지 왼쪽인데요. 보이면 몇몇 승객이 자기를 바라보고 있는 것 같다고 느꼈으나 분명치는 않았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거는 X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5번입니다.
다음 넘어갈까요? 37번 기역부터 미음까지. 기역. 가을 햇빛은 그리고 그 빛을 서서히 걷어들이면서 잔디의 누른빛 회갈색으로 바뀌어가고 있었다. 1번 시간의 변화, 표현, 주변 분위기 맞네요. 니은. 의상 아닌 넝마를 걸친 한 목숨 다 300원짜리 포졸들을 풀베드 베어나갔다. 이제 알바, 우리 그 아르바이트 학생 사람들이죠. 단역 배우들, 불쌍한 사람들. 나오자마자 포졸 1, 포졸 2 해서 바로 죽는 거죠. 대사도 없이. 인물에 대한 처우를 드러낸 말로, 왜냐하면 넝마를 걸쳤잖아요. 이들이 맡은 배역은 보잘것없는 그냥 바로 죽는 그 포졸역이네요. 디귿. 늑막염이 재발하나 그는 생각했다. 그때 차례가 왔다. 그는 칼을 눕히고 온몸에 신장균의 칼에 내맡기기 위해 드러내놓은 채 달렸다. 신장균의 칼이 번쩍했다고 생각했다. 신체 상태를 고려하지 않고 늑막염 있잖아. 배역을 수행하는 모습에 절박한 서지 이제 가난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리을. 이제 두 사람의 고함 소리와 나무 칼 부딪히는 소리만 단조롭게 들려오기 시작했다. 촬영기에 타르르 가냘프고 둔탁한 음향과 함께. 상황을 제한적으로 인지하는 게 맞습니다. 인물의 초조함. 여러분, 초조함이 맞는지를 좀 팩트해 봅시다. 초조함이라는 것은 마음이 되게 조마조마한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애가 타서 마음이 조마조마함이 뜻합니다. 자, 선생님 빨간색으로 형광펜 한번 쳐볼게요. 조마조마한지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본문에서요. 아픕니다, 지금. 아픕니다. 아픔이 동통에 저려드는 됐다고요. 그러면 촬영 계속됩니다. 그리고 목구멍 안에서 죽은 사람의 냄새가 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애가 타서 마음이 조마조마하다는 것을 알긴 좀 힘들어요. 다리가 저려오는 건 맞아요. 다리가 저려드는 듯 아파요. 근데 초조하다는 게 심리적인 거고 아프면 통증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좀 다르죠. 정답 4번으로 보겠습니다. 아마 요거 좀 헷갈렸을 거예요. 5번은 미음인데요. 저 뒷부분에 한번 보세요. 단지 자기는 지금 집으로 향하는 버스를 타고 있다는 사실과, 이거 끊을게요. 이 버스가 막차라는 사실 끊을게요. 그리고 몇몇 승객의 피곤한 얼굴과 차장의 가여운 모습이까지 끊을게요. 몸 품격처럼 망발에 비치던 흐릿한 의식뿐. 그럼 요런 것들이 나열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의식한 내용을 나열했다. 피로감 맞는 말. 이해됐죠? 38번. 38번 마지막 문제죠. 보기는 봤습니다.
300원 받으려고 쓰러진 포졸 시체 위에 덧걸쳐 엎드려 있어는 그의 모습은 단역 전문 배우로서 죽는 역할을 맡아 삶을 유지하는 상황을 <laughs> 죽어야 사는 남자죠. 죽는 척하고 쓰러진 자기 목구멍에서 그 죽은 남자의 냄새가 느낀다고 그죠. 포졸의 속삭임을 듣는다고 했나요? 그럼 그의 모습은 삶의 과정이 끝나야, 그럼 삶의 과정이 끝나면 죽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죽는 건 아니잖아요. 죽음이 찾아온다. 삶이 끝나야 죽음이 찾아온다고 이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저 정답 2번으로 보면 되겠죠. 상관이 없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입관 직전에 죽은 자를 떠올리면 누구나 매일씩 죽어간다고 살고 있다는 인식에 이르는 것은 그가 삶을 죽어가는 과정으로 바라보게도 맞고, 구두가 신겨져 있지 않은 발은 죽음, 신겨져 있는 발은 생명, 죽음의 발과 생명의 발을 모두 가지고 있다는 여기는 그의 삶과 죽음이 동시에 존재한다. 장의의 불빛 세모, 그 다음에 식육점의 불길한 불, 정육점에서 단백질이 필요한 아내한테 갖다 주는 삶의 태아를 죽음의 싹으로 단지 인식에서 죽음에서 세모에서 생의 감각을 느끼게 된다. 그죠? 세모에서 동그라미로, 세모에서 동그라미로 대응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재밌는 소설 간단히 하나 살펴봤습니다. 이것으로 요 해설은 마치고요. 그 다음 강의도 쌤이 올리겠습니다. 찍어 올릴 테니까 많이 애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질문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고요. 고수의 국어는 항상 최선을 다해 강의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